지금 안 해본 얘가 여기 세바스찬이랑 다니엘 해봤고 헥터 케일라 안 해봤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툭 튀어나오네. 이 층 갑시다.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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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그래요? 아이씨, 큰일 났다. 아이씨. 나 주먹질 좀 했어 예전에. 아씨. 아, 아, 왜 그래요? 아, 아, 에이, 저리다. 아. 다구리 너무하잖아. 양각으로. 세바스찬 해봤고 헥터 케일라 해봤고 다프네 페니 안 해봤거든요. 아, 여기는 음식점이네? 패스트푸드 거기였나 보다. 아, 잘 막아 놓으셨네. 아, 여긴 또 바다 밑끝인가 보다. 어, 컨테이너 야적장. 식칼 들었어. 아, 돌아가는 곳이구나. 없어, 없어, 없어. 있어? 없어. 아이템 파밍. 얘가 제일 무난해 보이는데? <laughs> 돌핀 패즈 입으신 좀비다. 아유, 멈추시고요. 아, 이거 둘이나 있네. Farming, farming, farming. 도망가. 도망가.
어, 이 위에는 어떻게 가지 그러면? 응? 이게 끝이라고? 아, 올라갈 수 있을 법한 데가 있으면 밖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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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여기, 여기. 그렇지. 오, 천. 필수. 물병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아무리 생각해도. 또 있네. 거의 점프 뛰어가는 곳인가? 아니네. 내려갑시다. 지금. 이렇게. 아하. 실력이 늘었군. 알약이랑 목걸이가 있다. <clears throat> 거래를 할 수 있는 뭔가 있나 보네. 또 목걸이 같은 거가 있나 보니까. 물병은 제작 재료니까 빼놓고 카메라를 치울 거냐? 카메라를 치우고 약 챙기고 밴드 챙기고. 오케이. 맵이 크다 여기. 잘 보고 다녀야 되네. 아, 여기 또 있다. 지금이야. 헤드샷. 그치. 그런가 봐. 응?
항공기 휘발유가 담긴 통이다. 아, 탈출용 아이템인가 보다, 이게. 아하. 아, 이거 왠지 쓰일 것 같은데. 천도 그렇고. 고기는 요리할 때 먹어야 되니까 있어야 되고. 이런 거는 가져갑시다. 탈출할 때 쓰려면 있어야 되니까. 아까운데? 버리기가. 아하. 어, 이 끝인가 보네. 그쵸. 저기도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 뭐야. 아이, 어디서 나타났어? 앉아 다녀야 되겠다. 어? 어떻게 넘어가지? 안, 어, 어떻게 가? 점프 안 돼? 어떻게 가지? 키보드 마우스로 해봐. 이거 내려갔다 올라갔다. 시프트. 아, 시프트를 누르니까 뛴다. 그러면은 패드로는? 패드로는 뭘, 뭐 어떤 버튼이야? 아, 엘원을 누르면 뛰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후, 돌아가자, 집으로. 아, 이제 좀 시원해졌다. 아, 걷는 거밖에 없는 줄 알았네. <clears throat> 여기는 다 털었고 여기 한번 볼게요. 식칼이랑 요러고 챙겨가겠습니다. 무기 세 개 들었거든요. 건설 주식회사 도착. 다프네 아주머니가 다 해줘야 된다. 쓱 봐봐. 어부까지. 보니까 그럼 여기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 아하우. 어, 뭐야? 이 녀석이? 어디서? 다음은 나이프다. 어? 전략 지점. 텍사스 주유소 넘어가고 쓱 봐. 저거 올 거거든? 어디까지 간 거야? 그치 그치. 조금만 더 오세요. 그리고 뒤로 돌아. 그렇지. 잘하셨습니다. 거기까지군요, 당신은. 파밍. 주요 아이템 챙겼고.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오케이. 좋습니다. 잠겼네. 음. 응? 아, 이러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이렇게 가서 여기도 위로 올라갈 수 있나? 한 번 더? 아, 그건 안 되네. 어, 근데 반대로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깨고 넘어가나? 아닌데. 내려가봐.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아, 근데 이게 문이 창문에서 스페스키 아르키? 창문에서? 아, 위에 창문에서. 여기 얘기하시는 건가? 창문에서. 어? 여기 창문 얘기하는 게 아닌가? 아, 여기가 아니에요? 아, 이쪽 끝에서. 여기서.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러면 여기 열 수 있겠다. 오케이. 어? 나 지금 패드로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딱 치우고 여기까지 열어놔. 넘어갑시다. 쓱 봐. 없어. 여기도 봐봐. 아, 지금이야. 거기 계세요. 거기 이렇게 초타리. 전선이랑 이거 챙기고 여기 살짝 봐봐. 없어 없어. 맵이 엄청 크네. 잠깐만. 위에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위에는 어떻게 가지? 어? 어 뭐야? 아! 아! 이 녀석이. 에. 아! 이차. 아! 이, 이 left. Right. 한 대 더 맞아. 한 대 더. 아! 이 녀석이. 으. 아, 너무 많이 맞았다. 갑자기 일어나고 그래. 아. <clears throat> 장비를 챙겨야 되겠다, 그러면. 이거. 계시는 건가?
다 주무시네. 밤이라. 계속 주무세요. 다 주무시고 있다. 잘 자요. 여기 주무시는 분 되게 많다 여기. 아, 근데 이거 소리 한번 잘못했다가 못 보셨죠? 저. 아, 이거 잘못해서 갈 것 같은데 이거. 닫아놔요. 한 판 버려야 될 것 같아. 한탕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기요. 저 보이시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차! 하나. 하나. 안 돼! 안 돼! 문 다 닫았는데 일부러. 아니, 문 아까 일부러 닫아놨단 말이야. 아, 이러면 또 혼자잖아. 또 혼자야, 이러면. 프라이팬 좋은 거 괜히 줘갖고. 펜이야, 너희 이모 죽으셨다, 야. 돌아가셨어. 큰일인데, 이거. 무기가 없는데, 이제. 공격하면 피한다. 공격하면 backstep. Backstep, 훅. Backstep, 훅. Backstep, 훅. 아, 못해도 한 대는 맞을 것 같은데. 아이템. 그렇지. 어, 핀셋, 좋아. 어? 안 계시죠? 오케이. 어, 설마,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여기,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없잖아. 파밍. 어? 이게 뭐야? 뭐라고요? 이 무전에는 아무도 응답 안 하면 그냥 밖으로 나가볼 생각이에요. 어? 뭐지 이게? 이 무전에 아무도 응답 안 하면, 음, 운이 좋네요.
젠장, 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거긴 어디죠? 여기 텍스의 주유소요. 어느 지점이요? 하트 스트리트요. 근처에 계세요? 잠깐만요. 지도 좀 확인해 볼게요. 저? 좋아요. 확인했어요. 전 거기서 서쪽으로 두 블럭 거리에 있어요. 거긴 상황이 어떻죠? 두 블럭? 가능하면 빨리 그쪽으로 이동하고 싶어서요. 전 무사히 도착하긴 했어요. 이제 어디로 갈 건가요? 여기서 일 끝나면 재은 씨 돌아가야죠? 세상에. 전 지금까지 계속 혼자였는데 계속 아버지 집에서 어, 나이가 많으시는 거라면, 아, 아니요. 약한 분은 절대 아니에요. 레슬링도 같이 하셨고, 어, 어? 반가워요. 조씨. 어? 어, 이따가 봐요, 조씨. 좋아. 어, 나 이런 사, 사람 생겼다. 사람 생겼는데? <laughs> 큰일 났다, 근데. 이게 여기서 잘 나가야 돼, 근데. 내가 아저씨? 내가 아저씨 아니고, 좀, 조 아저씨야. 어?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아, 잠깐만요. 이 대 일은 너무하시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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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이 녀석들. 아, 이거 놔. 아, 집에 갈 거야. 조씨가 기다린다고 나오세요. 놓으라고. 안 돼. 아, 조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 페니 사망. 어? 어, 조씨. <laughs> 조씨 오셨네요, 여기? 조씨. 어, 조씨. 또 혼자예요, 우리. 다시 한번 가볼래요?
조시는 능력이 뭐지? 추가 배낭 공간. 어, 아이템을 분해할 때마다 자원 추가로 얻고, 허기 수치가 낮을 경우, 음. <clears throat> 어? 아, 여기서 죽어가지고 파밍을 여기서 하나 보다. 아하. 이거 털은 거 그대로인가? 그대로네. 아저씨 또 다 골라고. 원, 투, 원. 아, 원, 투. 이 녀석. 너 조씨한테 돈을 들이밀어? 위로 가면 또 할 수 있는 건가? 올라가 봐. 아, 끝났구나. 어이. 어이. 아, 까비. 오케이. 왜 너의 동료가 당해서 화가 났나? 화가 났냐고. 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정신 차려. 난 조씨라고 해. 즉? 아무도 없고요. 밴드랑 요리를 지금 먹을 수가 있나요? 아, 지금은 안 먹어지네. 스. 어, 여기 있다. 이걸 봐야지만 다음 맵을 확인할 수가 있다. 소방서랑 뭐 여러 군데 있고. 뭐야, 해보자는 거야? 하나, 둘, 셋. 때려주시고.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여섯 대? 이제 주먹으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내려가진다고 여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어, 대박. 내려가세요. 어. 어이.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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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을 보였다. 여섯 대 때려야 돼. 조시 큰일 났다. 너랑 나랑 운명 여기까지인가 봐. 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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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시 다음에 봐요. 진짜. 마지막 하나 남았죠?